자, 직육면체의 겉넓이가 백십육이다. 어, 삼각형 비디, 비지디의 세변의 길이의 합이 백육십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가로의 길이를 A라 그러고 세로의 길이를 B라 그러고 높이를 C라고 해볼게요. 겉넓이는요, 여기 있는 이 세 가지 면의 넓이의 합 곱하기 이와 같죠? 세 가지 면의 넓이는 각각 몇이 되냐면, 첫 번째 요 면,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자, 이렇게 세 개의 면의 넓이를 구할 건데요. 일단은 여기 이 위에 있는 녀석은요, 가로가 A고 세로가 B짜리이기 때문에 에이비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오른쪽에 있는 녀석은 가로가 B고 세로가 C이기 때문에 비씨고요. 이 앞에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는 이 면은 가로가 A고 세로가 C이기 때문에 에이씨예요. 이 세 개의 면의 넓이를 다 더하고 거기다가 두 배를 하면 겉넓이 백십육이 돼야 됩니다. 그로부터 우리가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는 오십팔이다 라고 하는 녀석을 일단 찾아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의 세 모서리의 길이를 했는데, 여러분들 얘를 먼저 볼까요? 얘. 자, 가로가 A고 세로가 C인 녀석이잖아요. 그죠? 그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입니다. 그렇다면 피타고라스에 의하면 이 녀석은 루트 A제곱 더하기 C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일 거예요. 근데 세변의 길이의 제곱을 해서 합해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거 제곱하면 루트 사라지고 이거 제곱하면 루트 사라지고 이거 제곱하면 루트 사라질 테니까 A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한 것이 백육십이다. 그럼 A제곱이 두 개, B제곱이 두 개, C제곱이 두 개 있으니까 이로 나눠주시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팔십이다 라고 하는 두 번째 힌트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구하시오. 가로가 A고 세로가 B고 높이가 C이기 때문에. 근데 A가 네 개, B가 네 개, C가 네 개 있으니까 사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냐를 여러분들에게 물어본 거고, 우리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찾아서 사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찾으면 되겠죠. 여러분들 곱셈 공식 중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다 라고 하는 곱셈 공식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위에서 구한 것을 대입해 주신다면 팔십은이 되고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녀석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오십팔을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백십육. 그렇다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은 백구십육이다로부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사죠. 원래 뿔마 십사인데 A도 B도 C도 다 양수잖아요. 길이기 때문에. 그래서 플러스 십사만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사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죠. 어, 그럼 사 곱하기 십사가 되는 거고 오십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